어렸을 때 그렸던 아이의 소중한 스타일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세월이 지나도 아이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의미 있는 예, 서비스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안녕하세요. 오후다섯씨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중요한 이미지 생성 기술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스타일드랍, 이렇게 타이틀이 있습니다. 구글 리서치, 구글에서 하는 연구고요. 어떤 스타일이든 텍스트를 입력을 하면 이미지를 생성해 주는 기술입니다. 구글에서는요, 지금 여러 가지 인공지능 이미지 생성 관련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서도 소개해드렸던 기술 중에요. 자, 이 드림부스라는 게 있죠. 드림부스. 이미지를 입력하면요, 그 대상 이미지의 오브제를 다양한 공간의 문맥에 맞게 이미지를 생성해 주는 겁니다. 아주 귀여운 강아지가 있는 거죠. 강아지를 아크로폴리스에 배치할 수도 있고요. 수영을 하게 할 수도 있고요. 잠자게 할 수도 있고요. 강아지 집에 들어가 있는 것도 만들 수 있고요. 다양한 시-, 문맥에 맞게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이 기술, 포 드림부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정말 잘 지었죠? 네, 여기 설명이 있네요. It's like a photo booth 하면 사진 찍는 그 부스를 의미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드림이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 대상이 캡처가 되면 당신이 원하는 공-, 꿈속에 어, 어디든 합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중요한 기술이죠. 이 기술을 만든 구글에서요, 이번에 스타일드랍, 네, 이 기술을 만든 겁니다. 보시면은요, 조금 전에 봤던 드림부스는 subject를 문맥에 맞게 합성하는 기술이라고 하면, 이번 기술은요, 이미지 한 장을 스타일 레퍼런스로 입력하면요, 그 스타일대로 다양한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텍스트만 입력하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 이미지 스타일 레퍼런스 이미지로 입력이 된 거예요. 이 스타일 이미지를 활용해서요, 베이비 펭귄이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똑같은 스타일의 펭귄이 만들어진 겁니다. 누가 봐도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의 그림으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점점 감이 오시죠? 어린 아이들 그림 있지 않습니까? 네. 어렸을 때 그렸던 아이의 소중한 스타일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어렸을 때 그 아이의 고유한 스타일을 이용해서 세월이 지나도 그 아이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의미 있는 예, 서비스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자, 바로 그런 서비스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이 스타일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가 좋아하는 화가 중에 잭슨 폴록이라고 있습니다. 가장 비싼 그림으로 팔리기도 했었는데요. 물감 퍼부은 그림이 천팔백억, 이런, 예, 이런 뉴스도 있죠. 천팔백억 정도 했습니다. 이분의 그림을 검색을 하면 대부분이 똑같은 스타일처럼 보이지만 모두가 다 다른 그림입니다. 이 잭슨 폴락의 스타일이 있는 거죠. 이 잭슨 폴락 스타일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이분이 원래는 자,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 네, 이런 그림을 그리다가 우연한 기, 기회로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 이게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원래는 그림을 이런 식으로 그리다가 그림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바닥에 눕혀놓고 그림을 그리다가 우연찮게 그림 위로 물감이 떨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뭐지? 보고 거기서 영감을 받은 거죠. 우연하게 떨어진 물감 자국을 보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물감을 이런 식으로 뿌린 겁니다.
이 스타일은요, 이런 시각적인 스타일도 있지만 음악적인 스타일도 있을 수 있고요. 옷을 입는 패션 스타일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스타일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가 인공지능 시대가 됐잖아요. 인공지능 시대에 스타일을 갖는 게 점점 어려운 시기가 됐습니다. 그죠? 에이아이가 생성을 해주니까요. 그런데요, 제가 보는 인공지능 생성, 창작에는 좋은 점이 있다고 봅니다. 적절한 도구를 생성해주면 인공지능 도구로 인해서 잃어버렸던 우리 스타일을 다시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잃어버렸던 표현에 대한 열정, 어렸을 때 우리가 계속 표현하던 그런 삶을 나이가 들어서도 표현할 수 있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요, 지금 이 기술 아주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여기 보면은 레퍼런스 이미지로 제공을 해주고 letter A, A 글자를 써라. 보시면은 이 스타일대로요, A를 썼습니다. B를 썼고요, C를 썼고요, D를 썼습니다. 이 스타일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엄청나게 많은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이게 뭐냐면, 자, 로고를 만드는 겁니다. 근데 로고를 만드는데요, 이게 레퍼런스 이미지고요. 디자이너라고 생각해 보세요. 디자인을 한 몇 개 만들고요. 이거를 학습시키고 다음부터는 이 스타일대로 그려줘 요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woman with long hair, 긴 머리카락을 갖고 있는 이렇게 그려주고요. Howling wolf, 예, 늑대, profile of a man with beard, 그죠? 수염을 갖고 있는 남자의 초상화. 여기 간단하게 테스트 좀 해볼 수가 있는데요. Subject를 고르고 밑에 또 스타일을 고르는 겁니다. 위에 있는 이 이미지, 자, 아래에 있는 이 고양이, 그죠? 이 고양이 스타일로 어떻게 바뀔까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보이세요? 자, 지금 이 주전자, 그죠? 이 주전자가 고양이 페인팅 스타일로 바뀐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뭐죠? 꽃병도 이런 스타일로 바뀌는 거고요. 여기 강아지, 그죠? 고양이도 바꿔보겠습니다. 또 다른 스타일이죠? 예, 이 페인팅 스타일인데요. 자, 이 스타일대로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요거는 이 쓰리디 카툰 이미지 같은데요. 보세요. 스타일이 아주 정확하게 귀엽게 또 생성이 됩니다. <laughs> 재밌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 그림 스타일로 어떻게 바뀔까요? 네, 아주 훌륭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스타일드랍 기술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스타일 정말 중요합니다. 스타일을 우리는 발전시켜야 됩니다. 어려서부터 어른이 되면서 사라지는 스타일이 아니고요. 계속 꾸준하게 자기 스타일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면 좋을 것 같고요. 인공지능 그런 관점에서 의미 있는 기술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기술처럼요, 누구나 자기의 아이디어를 표현하고요. 단순히 표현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스타일로 발전될 수 있는 창작 환경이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의미 있는 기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